리셋해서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형님들. 야 스킨 뭐 스킨 뭔데 스킨 뭔데 스킨 못 익었다. 아씨 여친보다 스킨 못 익었다. 조다 씨 다 놓치겠는데 큰일 났다. 뭐야 뭐야 하이메메알이 뭔데? 큐선마에 큐선마예요? 아니 스킨 뭐부터 배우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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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뭐 나 뭐 뭐 뭐 했는지 몰라. 더블유 큐 더블유 이 순이라고? 뭔데 이거 뭐야? W? W 쓰면 어떻게 되는데? 뭔데? 개사기인데? 따발초? 발키리 같은 건가? 그렇게? W, 오, 씨발, 뭐야? 존나 센데? 더블유 큐 이 순으로. 씨발, 시끄러운 줄 자. 우르곳이 부식성 폭발을 이용하여 도난시킵니다. 이거 타겟팅인가, 스킬?
자, 오늘 불길로 정화해주마.
오케이. non targeting이네, 이거. 주변에 데미지 주는 거. E가 뭔데? 야, E가 뭔데? 서 스킬 설명 좀 해줘봐라, 얘들아. 뭐야, 이거? 틀린 거 봐. 완전 바뀌었는데, 그냥. 아예 다른 챔피언인데? W 선마야? W 대 이제 포탑에 들어갑니까? 내, 내 스킬인데, 그러면? 아, 개까비.
시험이 되게 해주지.
오, 존나 세네, 우르곳? 진짜? 전에 우르곳은 아닌데. 돌질 싱드. 신지드처럼 뒤로 넘기는 거라고? 돌질하면서 던지는 거예요? 아, 근데 non-targeting이지. 뭔 소린지 알겠다. 인지했어요. 신지드처럼 넘기는 건데 돌질하면서 넘기는 거. 오케이.
낙으로
Q선마라고요?
들여주마.
W 선마라면서.
First blood.
오케이, 니달리 나이스. 아, 카타 존나 아프네, 진짜. 뭔지 알겠다. Q선마라고요, Q선마?
도시 전체가 불탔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나.
아! 뭔데 왜 이렇게 늦게 반응하는데 이거? 개쓰레기인데 우리가? 뭐야 이거? 이가 일 초 뒤, 뒤에 들어가네? 어 씨발 카타임 물약 존나 많네. 이 씨발 충전의 물약.
혼돈이 새로운 질서다.
Q선마게 구데기라고? W가 더 좋아 보이는데 딜, 딜 자체는. 이 패시브는 다 어떻게 터뜨리는 거야? 좋긴 좋네 근데. 이 약간 갈리오 같은 느낌. 오케이, 갈리오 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오케이, that's, that's alright. 무슨 느낌인지 안다.
얼마나 강한지 심판의 주마.
그렇지. 확실히 좋아졌네. 그리고 궁은 뭔데? 와, 사정거리 보소? 마태이 갔는데? 마강의 손, 송화 대상 일 인 체력에 비해 이동속도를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고? 궁은 이거 논타겟팅인데? 보니까 궁 씨발 일단 스마트게 안 써야겠다. 좀 피해 걸치는 거 좋고. 덤블 수준이구만. 확실히 다 놓치겠다. 아, 때리지 마라, 아프다. 딸필 때 쓰면 즉사야. 궁이 궁이 사기야. 궁이 어떻게 됐길래 사기라고 하는 거야. 원래 자리 바꾸기였는데. 그리고 옛날 모습 하나도 안 보이네. W 끌 수도 있나? W 끌 수도 있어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아니 새로운 팀 돼가지고 이거 연습 좀 해야 되겠는데? 중후반에 템 뜨고 궁 써놓고 큐더블유 이 풀, 풀, 풀콤 때리면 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보인다. 궁을 먼저 써야 돼, 궁을? 아, 좀 됐다. 어우, 안 들어오네. 뭐야? 똥, 똥, 똥대가리인가?
새 시대로 인도하마.
로이들이 상대피 이십오 퍼센트여야만 바롱이야.
파괴의 탄생으로.
바롱이 뭐야? 템 어떻게 갑니까, 템? 일단 주포 가야겠지. 카타도, 카타, 주포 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씨발, 뭐 어떻게, 불클로 가야 되나? 불클, 선 불클 맞다, 맞지? 쿨감이 필요할 것 같아. 처음에도 바로 제동충이기 때문에 바로 인지하죠. 왜 비게이 보고. 아, 주포 갈 필요 없어. 지금 카타 한 명이잖아, 지금 에이피. 예. 우리 지금 아직도 몸 좋아요? 스킬 콤보 다 넣은 다음에 도망갈 때 궁 써서 즉사시키는 거라고? 오케이. 뭔 소린지 알겠어.
하나밖에 없군.
좋아. 아우, 씨야, 뭐야, 터트리는 거, 이거. 뭐야? 계속 발동되는 거야, 이거? 뭐야? 어, 뭐 계속 퍼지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한 건 저주가 될 거다.
은근히 약하네, 근데 W 선마에도? 데미지가 생각보다 개틀린 거 소리만 좀 세고 생각보다 세진 않네. 소리에 비해가지고.
구원받을 방법은 없다.
이, 이 Q도 맞출 수 있는 거냐? 누가 맞아주냐, Q?
새 시대로
뭔데, 이거? 궁 뭔데? 야, 궁이 그냥 뭐 맞추면은 데미지 주는 거냐?
공포를 맛보아라.
달라붙는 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존나 구리네.
산소에 만든 공포를.
Q도 데미지 생각보다 약하고, 어, 데미지 생각보다 너무 구린데. Q 맞추고 W 써가지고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고?
맞춰서 이십오 퍼센트면 직사라고. 오케이. 뭔 소리인지 알겠다. 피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가 되면 직사된다는 소리지. 아, 뭔 소리인지 알겠어.
정겨운 비명이 날 기다리는.
이십오 퍼센트 이하였어 아니더라고. 라인전이 좋아졌네 확실히. 우르곳. 우르곳도 라인전이 구려가지고 좀 답답했는데 라인전이 확실히 좋아졌고. 아, 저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 같아 이거.
널 지배하는 건 바로 공포다.
자전거리 너무 짧은데? 답답해 죽겠네. 궁굴 존나 기네 우르곳.
도시 전체가 불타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어.
근데 이거
내가 널 파괴하기 전에 이제
아, 자전거 나이스 킬! 백 개! 좋았지? 야, 뭔지 모르겠는데 막 누르니까 존나 세네. 씨발, 뭔지 모르겠어. 아직 뭔지 모르겠어. 야, 이, 야, 있으면은, <laughs> 있으면은 스턴 걸리는 거야? 아니면은, 그 뭐야, airborne 되는 거야?
영겁의 고통.
하지 하지 마세요. 이거 안 좋아. 뭔지 모르겠는데 안 좋아. 개씨발. 존나 애매한 챔프인데, 이거? 뭐, 아, 예전에 몸이라도 셌는데, 전방으로 돌진하면 저 챔피가 충돌하면 우르곳이 멈추고, 해당 챔피를 반대방으로 던지며, 와, 이게 많이 맞추기 진짜 힘든데. 영 점 칠오 초 스턴이네.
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웨이브 너무 안 좋고.
다시 올라와.
아, 볼배처럼 넘기는 거 알겠어. 근데 맞추기가 어렵다, 이거. 논타겟 치여가지고. 자르반 이 킬, 카타가 빌 치웠다.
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
팀이 잘해줘야 이기는데, 이거 지금. 니달리가 이제 육 레벨이네. 오, 라인 정리 보고 카타. 이거 미니언 넘어갑니까, 이거? 잘했지. 아, 사용성공 실한가, 이거? 사용성공 맞춰줬으면 잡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수 좋다. 아, 잘, 잘 박았는데. 아, 아쉽네. 야, Q 근데 맞출 수 있는 거냐? 아, Q 맞추기 존나 힘들 것 같은데. 궁수라고? 피가 풀피인데 뭐 궁수라고? 아우, 들게 너무 손이 안 되네.
혼돈이 임박했다. 모두 멸망하리라.
아씨. 안 와주면 힘들겠는데. 칼만 던지네, 이 새끼.
자운이 길로 넘어할
아, 존나 치고 빠진다, 이 새끼. 존나
폐허를
W를 쓸 때 돌면서 써가 무슨 소리야. Q 맞춰야 W 우선 타겟팅이 된다.
온 도시에
아, Q를 맞추면은 우선 타겟팅이 된다고 챔피언이.
내가 가득해.
아, W 돌면서 화살, 화살표 터트리가 무슨 소린데. 아, 뭔 소린지 알겠다. 화살표는 무슨 소린데. 루난 가면 개꿀잼이라고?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
어, 첫판이네, 고로 리메이크 되고 나서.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시브는 어떻게 터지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도시 전체가 불타는데 도망갈
불클 천삼백오십 원.
중입니다.
곳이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줄게. 녹턴 지금 bottom인데 될라나 모르겠네.
온 도시에 마공남작의 썩은 내가
아마 돌아오고 지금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이거 지금. 뭔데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존나 센데 뭐야? 왜 달라붙는데 갑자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왜 갑자기 달라붙냐?
난 자체다.
뭐 그게 이게 직살이야? 궁 눌리라고? 궁이 어떻게 눌려지네? 궁은 또 쓰라고? 야 뭔데 이거 갑자기 왜 달라붙어? R을 한번 더 눌리면 어떻게 되는데? 이십오 퍼센트에서 맞추면은 그냥 바로 즉사야 그냥? 한 번 더 눌려야 된다고. 오케이, 무슨 소린지 알겠다.
새 시대로 인도하마.
어, 센데? 우리가 괜찮은데?
파괴 탄생으로.
아, 좀 바꾸고. 좋은 거 같은데? 방금 잘, 잘했지 방금. 탑타워 밀었고 불클 떴고 쿨감에다가 스킬 좀 밀자. 대상의 체력 이십오 퍼센트 떨어지면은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여 사슬로 대상을 제압하고 사슬로 대상을 제압하고 막 남이 제압당한 거지. 스킬 효과가 끝날 때 대상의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의 경우 자동으로 처형이 진행됩니다. 안 눌려도 처형된다는 건데?
도시 전체가
한 번도 안 눌리면은 스킬 쓸 수 있어요?
도망갈 곳이 어딨어?
오, 일 점 오 초 공포도 있네. 일 점 오 초 공포까지 있네. 개사기네. 처형할 때. 눌려야 돼? 오케이.
존나 세네, 우르곳. 와, 야, 미쳤는데, 우르곳? 야야, 슬슬 스킬 이해하니까 뭐 카타리나 숨도 못 쉬는데. 마테이가 갔는데, 챔프 이거? 뭐야? 궁 있었으면 바로 솔킬이었지, 이거. 와, 엄마. 레알 좋은데? 짐승급인데, 짐승급? 어, 야, 큐, 큐 라인 정리 보소?
내 숨아, 내 손바닥 안에 숨지 그래.
야, 야, 우르곳 좀, 좀 자, 제대로 해야겠는데, 이거 진짜? 바로, 바로 궁. 아, 개까비! 와, 저, 오케이, 나이스 야스오! 커버! 저 돌아라가 무슨 소리야? 이렇게 돌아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귀여워, かわいい. 아이, 성화주군의 팽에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완전히 배틀급인데? 돌아라가 무슨 소린데? 패시브 터진다고? 돌면? 더블유 사대 도, 돌아라고? 좋아, 나이스. 야, 불러줘라, 불러줘라.
로 인도하마.
지금 몇 킬이야? 사 킬이야. 벌써 사백 개.
탄생으로
돌았냐고? 멜모셔스 가면 좋겠지, 카타니까. 아, 카타니까 멜모셔스 가지고. 그냥 쓰면 카타 진짜 그냥 라인 좀 미드에서.
힘,
다리 불빛을 봐. 더블유 키면 불빛이 나온다고?
내 무기지.
불빛이 어딨어? 챔프한테 더블유 쓰면은 얼마 가라고? 얼마? 주포까지만 가고 얼마 가자. 얼마, 얼마, 뭔데? 얼마, 얼마 사기라고. 오케이.
자수성가하면 화를 나지.
아, 뭐야, 씨. 아, 저도 다 다운치네, 씨. 저도, 아, 다운, 속도 존나 느리네. 더블유 키면은 사거리 표시가 된다고? 아니, 뭐 더블유 키면은 뭘, 무슨 방향에 뭐가 있는데 무슨 소리야. 너무 타워한테 들어가니, 미쳤네. 패시브 읽어보자. 우리 기본공격과 심판의원으로 다리에서 불꽃을 발사해서 대상 체력의 육 퍼센트가 물리피해를 입힙니다. 불꽃이 부분은 다리 십일 점 오 초 동안 재사용 대기 상태가 됩니다. 아, 이게 괜히 반짝거리는 게 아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방향이 있네, 방향이 있네.
내 손바닥 안에
아, 방향마다 그 화살표가 터뜨리는 거지. 불꽃, 맞지? 아, I understand. I got it. I got it. Understand. 와, 존나 대박띠. 와! 우르곳 하세요, 우르곳. 레알로 우르곳 하세요. 와! 야, 불꽃 터뜨리. 아니, 더블유 눌리면 불꽃 터뜨리는 게 아닌데? 평상시에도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왜, 왜 안 되는데? 왜 안, 안 눌러지는데 왜? 한 번 더 눌렸잖아. 왜, 왜, 왜 안 들어가는데? 눌렸잖아. 왜 안, 안 들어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즉즉즉사 된다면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아니었어? That's, that's alright. 와, 우르곳 존나 센데. 이 신발은 인탑 신어줘야겠다. 주포 왔으니까.
저들의 미래는 내 욕심에 새겨져 있다.
닌탑에다가 체력 더 많이 남았다고. 오케이. 표식이 뜬다고. 오케이 말이. 제대처럼 표시 뜬단 말이지. 좋았어. Bottom 또 맛집이네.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았어. 이게 W 눌리면은 패시브가 터지는 거예요? 아니면은 평, 평상시에도 원 터뜨릴 수 있어요? 평상시에 범위 데미지 주는 건 어떤, 어떤 상황에 주는 건데? 마치 문 좋네. 어, 야수 괜찮겠네. 장마. 야수 장마. 그냥 펜타도 써지지, 맞지? W 눌리도 안 되는, 아, 맞지? W 눌리면은 더 많이 생기는 거지? 평상시랑 똑같다, W 켜도. 오케이. W 켜면 표시가 나는 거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아이고, 이걸 잘, 잘리냐?
보아라.
궁도로, 궁도로, 궁도로. 나이스, 양성부, 나이스, 양성부. 나이스. 이거 못 잡나?
한 번 만든 공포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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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았네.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죽는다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어? 붙어있는데, 이러. 피나? 나이스! 킬당 백 개 나이스! 왜 던지냐? 카타 리셋해주면 안 돼, 얘들아. 어. 다 대 일 싸움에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닌탑 가야겠다. 카타도 잘 들어오네, 이거는. 일단 킬만 먹으면 돼. 일단 승리 시 백 개 미션이다 보니까 괜찮은데 다 대 일 했을 때는 조금 안 좋네. 이 스, 이 스턴이 너무 오래 걸린다, 박는데. 영 점 칠오 초 스턴이 너무 오래 걸리네. 야스오랑 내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네. 제타가 이 킬 인피. 아, 녹턴. W 할 때마다 미니언 중심으로 원 그려요. 그런 패시브 터져요. W 할 때마다 미니언 중심으로 원을 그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이상
아, 내가 진짜로 와, 얘도가 개쩔었는데 우르곳은 진짜 하지 마세요. 개복잡하다. W 쳐돌아하는데 뭘 강강술래 도냐? 뭘 계속 돌아래. 벌써 돌았는데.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
아, 아, 이봐 뭐 어떻게 돌아라는 거야 지금? 밑에 터트리라는 거 아니야? 이게 터트리라는 거잖아. 원 화살표 맞지?
적을 처
그렇지. 좋아 야수. 컴온. 윷놀이 세트 이 새끼 잘하네. 간다 간다. 먼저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일 좀, 일 좀 넣어라. 일 좀 넣으라고, 제발. 그렇지. 맞춰주면 즉사. 즉사. 이십오 퍼센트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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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는데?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아니라고? 아니, 이 즉사 아니야, 이거? 이게, 이게 왜 마무리 안 되네? 자르반 사분의 일이었는데, 분명히? 이십오 퍼센트 판정 이상하다고 하지? 이십육 퍼센트라고 지금, 개씨발. 그러고 하지 마세요.
화학공학만큼 치명적인 매력이 있지.
개씨발 쓰레기. 누가 아냐? 수학 못하냐고, 너 무과 출신이어가지고. 야, 이 개씨. 이십육 점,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남았다고? 알아면 더, 돈도 안 눌러지더라. 즉사해야지, 알 눌러진다면서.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우르곳 예전궁이 더 나았던 것 같은데, 지금.
자운을 불길로 점화해줘봐.
쉴드도 체력 포함돼서 그렇다고. 오케이. 뭔 소린지 알다. 욕먹자, 욕먹자, 욕먹자. 오케이. 아, 색깔이 변한다고 표식이. 오케이. 이렇게 원거리라는 거죠. 터트리면서. 그럼 데미지 존나 준다는 거지. 퍼센트 데미지지, 맞지? 이게 화살표 방향 W 눌리면서 터트리기 시작하면은 W 계속 리셋되네. 그거 말하는 거네, 시청자분들이. 이게 개사기네, 데미지가.
네 모든 모두
W 자체가 센 게 아니라. 좋았다. 아, 준홍님 개사기.
적을 처치.
우리 세례주들 리셋되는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시청자 존나 많거든요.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가 처음 하는데 존나 잘하죠, 형님들. 네, 한번 눌러주세요. 추천은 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탑을
뭐나, 뭐라고. 아, 표식이 뜨는구나. 저걸 가는데 저걸 가서 요즘에 캐리 했는데.
제압 파괴했습니다.
이거 전에. 어우, 좋아.
도시 전체가
내 거다. 다 버려. 이 점프 있지? That's, that's alright. 얼마 뜨나? 얼마, 얼마야? 천칠백오십 원. 아, 공속이 좀 느리네, 근데. 스킬 기반으로 들겨야 되네.
절망의 구덩이에
이십오 퍼센트 이하면 카이스 고립처럼 목표타겟이 생긴다. 오케이.
시체를 비집고
무슨 생긴, 무슨 소린지 알겠어. 이플 된다고 그라가스처럼. 오케이. 그라가스처럼 써야 되겠구만. 아, 근데 첫 판인데 칠 킬 일 대 삼 실한가 봉준아. 게임 재능 타고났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오, 세네 진짜.
살려달라고 외쳐봤자 소용없다.
와, 못하는 게 뭐냐, 봉준아? 오늘은 그달님 팽개 가망이 감사드립니다. 얼망 띄우고 사자, 얼망 띄우고. 우르곳이 드라곤이 된 느낌이야, 근데 스타 리마스터 된 것처럼. 완전 챔프 달라졌네. 스킬 기반 자체가 유도탄도 없어지고 완전 달라졌네, 완전. 뭐 자리 바꾸는 것도 뭐 공축사로 바뀌고. 근데 더 좋아진 것 같긴 해.
바닥을
너무 구데기지, 우르곳이. 봉준아, 그리고 W 쓰면 쉴드 생긴다. 오케이. W 쓰면은 데미지 오백사십 주고 쉴드가 지금 일 회당 두 나까지 주네. 두 나까지. 오케이.
학살엔
스타 한 판 하자고. 리마스터 버전 어떻게 합니까? 나 스타 하고 싶은데. 나 스타 예전에 존나 잘하잖아. 이용호랑 붙으러 가야 되는데. 리마스터 버전 어떻게 합니까? 십오 일부터 가능하냐? 그 십오 일부터 스타 하자. 어. 바로 ladder 일 위, 일 위 먹습니다. 나 부산 시바 스타ladder 일 위 출신이야. 학교 다 짝 먹었어. 부산 피바라기. 하도 밀자.
얼마나 더 강해질지
쿨감 왜 삼십삼 퍼센트냐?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야, 우리가 포지션 좋은데? 레알센데, 그리고? 와, 레알센데? 와, 우르곳 단단한데? 챔프 뻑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이 더블유가 근데 생각보다 안 좋네. 아, 아무것도 몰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그래서
아, 이슬이 한번 즉사하고 싶은데. 즉사하려고 그래도 즉사할 애들이 별로 안 생기네.
거부했을 뿐인데.
웨이브 왜 이렇게 안 오냐. 다음 밀어야 되는데. 칠 킬, 칠 킬, 칠 어시야. 킬 따라야 되는데. 아, 킬 하나도 못 먹었구나. 미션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큐디 은근히 세네. 킬 넘기고, 나이스. 와, 공포! 아, 공포가 개사기구나. 이제 알았다. 와, 지금 면상에서 맞춰도 바로 즉사시킬 수 있으면서 공포 걸고 카타라스면 살았다. 이거 미쳤네. 이 생존기도 좋고. 어, 어, 좋아. 우리 이거 좋아. 느낌 있어, 챔프. 어, 쿨감 좀 가져, 쿨감 좀. 이거 확실히 큐더블유 계속 쿨 돌리면 존나 좋을 것 같은데. 어, 공포가 사기네. 일 점 오 초 공포가 사기네. 주변 범위 좀 넓네. 넘기는 것도 판정 좋고. 넘기는 게 그라가스 몸통 박치기보다 판정 좋은 것 같다. 아, 이거 W 때문에 라인 정리도 빨라지고. 음, 느낌 있네. 도랑과 팔고 메모서스 같이. That's, that's alright.
파괴했습니다.
됐어. 아, 뭐야. 안 팔아도 되겠는데, 이거? 안 팔아도 되지. 나이스. 도란가 팔 필요 없지. 후반까지 들고 가야지. 두 번째 공이다. bottom 가가지고 로밍 가고. 구 킬. 아, 이거 승리하면은 지금 천개 이사 터지겠는데? 블루 먹으면은 풀쿨가. 여자친구 잘 만나서 로이조 응원한다고?
혼돈이 임박했다. 모두
블루도 넘어가지나? 아, 블루 안 넘어지네. 야, 바로 먹자, 바로. 뭐야? 우리 팀이야. 무슨 불쓸모로 쓰네. 먹자, 이거
정겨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먹자, 이거 먹자. 아, 온도, 온도. 이거, 이거 말하는 거 맞죠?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 진짜. 어, 오늘 존나 세다. 어떻게 이거를 못 맞추는 거야? 벽 넘어가지죠, 이거? 뭐야? 벽 안 넘어가자?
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시체를 뒤져서 다시 올라왔지.
이러면서 무슨 뭔데, 이게 벽이 안 넘어가신다고? 아이구야. 리메이크 실수하네. 벽이 넘어가줘야지, 뭐, 우르곳을 하지, 라이어사. 어? 말이 안 되게 만들어놨네. 한 바퀴 돌잖아, 지금. 느려서 안 돌아지는데. 아니, 한 바퀴 돌 수가 없어. 세, 세 번밖에 안 들어가, 쿨, 쿨상. 이렇게 터뜨리는 거 맞잖아, 이렇게 터뜨리는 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 돌아봐야 네 발이 끝인데. 여섯 발 다 터뜨릴 수는 없잖아. 제자리에서 돌라고요? 제자리에서 돌라는 게 무슨 소린데? 잠시만. 아, 제자리에서 방향만 바꾸라고. 다 터뜨릴 수 있다고? 아, 뭔 소린지 알겠다. 아, 뭐야, 이거. 방향만 바꿔도 안 되잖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풍문 박으라고? 돌지 말고 지나가라고. 아, 미래. 아, 십 킬로 마무리해야 되는데, 천 킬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을 이용해서 터뜨려야 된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모두 멸망하리라.
저 안에서 타겟팅 돌라고라고?
포탑을
이렇게 말하는 거 맞잖아, 이거. 세계 터뜨리는 거. 이거 죽으면 올 텐데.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왜, 왜 안 죽는데? 왜 안 죽는데? 왜 안 죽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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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또, 이즈리얼 또 적, 왜 즉사 안 되냐?
회복 때문에? 피 차가지고 회복 때문에 즉사 안 된다고? 이십오 퍼센트 이하 때 맞춰도 회복되면 즉사가 안 됩니까? 와, 미션 때문에 일단 청약철회하러 갑니다. 우르곳 다시 하지 마세요. 이 벽도 안 넘어지고 이십오 퍼센트 그 판정도 개쓰레기고, 예, 개쓰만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점수 내려갑니다. 왜 엘씨케이에서 안 나오고 프로게이머들이 안 하고 챌린지에서 안 하는지 이제 이해했습니다. 우르곳은 이제 고인은 된 거, 고인, 원래 고인이었는데 아예 그냥 붕대 감싸가지고 미라 만들어버렸네요. 예, 하지 마세요. 아, 조브 니나 하세요. 아, 구 킬로 마무리하는구만. 아, 구호시 실한가 이거 존나 아깝네. 킬 뭐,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세긴 세다 근데. 세긴 센데 우르곳 할 바에는 루시안 그런 거 하세요. 훨씬 판정 좋으니까. 아, 너무 뚜벅뚜벅거린다.
Non, rien de.